대서에 대해 알아봅시다. 24절기 중 12번째에 해당하는 절기. 소서와 입추 사이에 있다. 대서는 음력으로 6월에 있으며 양력으로는 7월 23일 무렵에 있으며 태양의 환경이 대략 120도 지점을 통과할 때이다. 우리나라에서 이 시기는 대개 중복즈음이며 장마가 끝나고 더위가 가장 심해 예로부터 대서에는 더위 때문에 염소뿔도 녹는다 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입니다. 대서의 뜻은 큰 더위 의미로 매우 무덥고 큰 장마가 오는 절기지요. 이 시기 장마 전선이 늦게까지 걸쳐 있으면 큰 비가 내려 주의할 시기랍니다. 불볕더위 또는 찜풍더위, 그리고 대프리카를 여실히 느낄 수 있는 시기로 에어컨 없이 견디기 힘들답니다. 더위를 잘 나기 위해서 삼복을 피해 술과 음식을 준비해 산으로 계곡으로 찾아가는 풍습이 있어요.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세요.